여러분, 달봉님이 스무스하게 리딩이 안 된대요. 귀엽다. 리딩 스무스는 조금 그래도 수준이 있어야 된다는 건가? 내가 볼 땐 탈인이거든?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연결하는 리딩이 안 된대요. 귀엽다. 자, 일단 달봉님을 주인공으로 놓고 얘기하면 처음에 자기가 이제 주인공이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면은 당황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당황할 거 없이, 자, 아무튼 십일 달 라이브 없습니다. 아, 자, 이건 됐죠? 리딩이 스무스하게 안 된, 안 될 때 리딩 스무스를 글자를 색깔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리딩 스무스 포인트죠, 이게. 자, 이거는 일단은 우리 그 달봉님한테 먼저 물어봐야 돼요. 자, 리딩이 스무스하게 안 될 때 너무 힘들어요, 이러게. 자, 그러면은 달봉님이 생각하는 스무스한 리딩이 뭔데? What a smooth reading? 그게 뭔지를 알아야 하는, 아는 게 제일 중요해. 왜냐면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생각하는 게 다른데 표현은 스무스한 리딩이라고 할 수 있거든. 그래서 달봉님이 정확하게 원하는 스무스한 리딩이 뭔지를 알면, 예, 그거에 대한 좀 힌트를 드릴 수 있도록. 켈틱에서 연결이 안 되고 뚝뚝 끊기는, 아, 켈틱에서 여섯 장만 그릴게요. 열 장 그리면 빡세니까. 내 얼굴도 다 가리고. 어. 여기서 이제 연결이 안 된다. 연결이 안 되고 뚝뚝 끊긴다. 뚝뚝 끊기는 게 잘못은 아니야. 뚝뚝 끊기는 게 잘못은 아닌데 아마 달봉님은 저처럼이라고 할게요. 예, 좀 죄송하게도 어, 저처럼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지? 하나 읽고 하나 읽고 이렇게. 그러면은 왜 그럴까부터 살짝 알려드릴게요. 일단 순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순으로 놓게 돼 있죠. 칠, 팔, 구, 십은 나중에, <laughs> 나중에 갈게요. 어. 자, 일단 우리 달봉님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 자, 배열 순서와 해석 순서는 다릅니다. 아시겠죠? 배열 순서대로 해석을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돼? 나를 보더니 방해를 봐. 여기까진 괜찮아 보여. 그죠? 근데 삼 번이니까 내면을 본단 말이야. 그 다음에 과거를 봐. 갑자기. 그러더니 외면을 봐. 차라리 삼 번을 봤을 때 내면을 봐버렸다면, 나도 모르게 순서대로 오다가 내면을 봐버렸다면 외면을 봐서 같이 엮어주면 좋잖아. 근데 내가 어 이거를 순서대로 사 번을 본다니까? 그리고 오 번을 봐. 그리고 육 번을 봐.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연관성 있는 카드가 아니다 보니까 끊기는 거예요. 그쵸? 어. 그러니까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엮어서 볼 수 있는 덩어리를 하나씩 만들어 보세요. 일 번과 이 번은 보통 하나로 엮어서 보기 좋아요. 왜냐면은 나랑 내 지금 문제를 보니까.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사 번을 보게 됐다. 아, 순서대로니까 아까 버릇상 버릇적으로 삼 번을 봐버렸어. 그럼 이게 내면이잖아. 내면을 보는 순간 외면을 봐서 두 개를 하나의 덩어리로 엮으면 되죠. 아, 속으론 이런데 겉으론 이러네. 이 사람은 지금 현재 솔직하지 못합니다. 혹은 솔직합니다. 아니면 고민이 있는데 밖으로 드러내지 못하고 있어서 힘들 겁니다. 등등. 얘기할 거리들은 많잖아. 카드가 뭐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달라, 달라지지만 여러 요렇게 생긴 덩어리를 하나 본 거죠. 이렇게. 어, 이해됐어? 음. 그 다음에 사 번인 과거랑 결과랑 현재를 덩어리지게 하나로 엮어서 보면 되잖아요. 요런 식으로. 그치? 그러면은 여섯 장을 하나로 묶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스무스한 게 두 개가 엮어졌잖아. 그리고 요 네모랑 팔자를 내가 잘 엮어보려는 연습을 하면 나중에는 이제 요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이렇게 엮을 수 있게 되겠죠. 자꾸 해석 순서대로, 아니, 아니, 배열 순서대로 이렇게 리딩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관련, 관련이 없진 않아. 이게 한 사람의 상담이니까 관련이 없진 않은데 카테고리가 좀 같은 카테고리는 요렇게가 있고 요렇게가 있고 요렇게가 있는데 얘랑 얘를 연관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애를 엮으려고 하니까 끊어지는 거야. 그리고 또 여기서 여기도 끊어져 버려. 그지? 이거 끊어지는 거를 삼, 사, 오를 엮으려고 하지 마시고 연, 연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삼 번과 오 번을 엮으시고 사 번과 일 번과 육 번을 엮어보려고 어, 하면서 나중엔 천천히 큰 덩어리를. 근데 사실 제일 좋은 건 뭐냐면요, 제가 언제나 말하지만 카드는 배우예요, 배우. 그리고 요 위치, 예, 위치는 역할이거든, 역할. 어떤 배우가 어떤 역할로, 미래 역할로, 결과 역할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배우랑 역할이 정해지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이야기가 나오게 돼 있어요. 스토리가. 그러니까는 전체가 뭐가 되는 거야? 하나의 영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하나의 스토리로 묶어보려는 연습을 하는 게 맞고, 그 영화가 바로 내담자의 고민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해결을 하거나 조언을 뽑아내거나 이런 가능하겠죠. 근데 이게 안 될 땐 이게 따로따로 보이긴 해. 근데 결국은 우리가 지향해야 될 거는 뭐다? 하나의 스토리로 엮어서 영화를 만들어내는 거죠. 요거를 마음속으로 어? 저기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하려는 노력을 하는 사람과 카드 한 장 한 장을 암기하는 사람의 차이가 벌어져요. 그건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아마도 달봉님이 원하는 스무스한 리딩. 음, 달봉님은 지금 이걸 하나의 어떤 요런 덩어리로 만들고 싶어하는 걸 스무스라고 표현하셨으니까 요거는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는 못해도 누구나 아는 사람들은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달봉님이 나는 재능이 없나 봐. 재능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이 재능이 있어서 할 수 있는 레벨의 수준은 이거보다 훨씬 높아요. 어느 정도 엮어서 읽는 거는 재능 아무것도 없는 사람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요즘 일기 쓰고 있어요. 덕분에. 일기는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자, <laughs> 근데 이거 방법에 따라 다른 거니까. 저는 일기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지금 리딩이 좀 스무스하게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공식적으로는 일단 저런 거고, 나중에 엮을 수 있는 특별한 특별한 고리들이 몇 개 있긴 있어요. 고리들. 꼭 저 배열법이 아니더라도 어 얘랑 얘랑은 엮을 수 있겠는데? 요런 거. 요런 게 조금 있거든? 그거는 경험에 의해서 체득하기도 하지만 좀 더 심화하게 알려드릴 때, 예, 진하게 알려드릴 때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윤슬 루리님도 일기 쓰고 있다고? 어, 많이 쓰나봐요. 쓰십시오. 저기 잘 맞는 분들은 일기도 괜찮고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해. 남이 한다고 따라하는 건 아니고. 근데 우리 루리님하고 달봉님은 일기를 쓰는 게 잘 맞는다면 하셔도 되죠. 치찰라네님 어서오세요. 치지직에 오셨습니다. 또 달봉님처럼 어떤 고민이 있다, 음, 나는 타로 공부할 때 이런 게 좀 어렵더라 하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직접 글자 나오는 거 신기하죠? 도현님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일기라는 게 뭘 기록하는 건가요? 뭐 오늘은 무슨 무슨 카드가 나왔다, 뭐 이거는 이렇게 해석했다, 뭐 이런 거 적는 거 아닐까요? 저는 모르겠어요. 일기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타르, 타로 덱은 얼마 만에 바꿔야 하는지. 평생 쓰십시오. 찢어지거나 더러워져서 못 쓰는 게 아니고 나서는 특별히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돈 들이지 마. 계속 쓰십시오. 아, 윤슬 루리님이 제자분이세요? 음, 일기 뭐 나쁘지 않겠죠. 카드 뽑고 해석하는 노트. 아, 그러니까 일기가 아니라 뽑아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봤다 이런 걸 적어본다고? 그거 좋지. 그건 좋지. 뭐 적용 잘 되지 않겠어요? 내가 뭐 활발한 활동을 하는 분들이면은 그 할 필요가 없어. 아, 할 시간도 없고 <laughs> 상담하느라고 정신이 없단 말이야. 어, 근데 이제 그 뭐라고 하지? 내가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상담이나 이런 걸 지금 본격적으로 하고 있지 않으면은 어, 내가 매일매일 카드를 뽑아서 리딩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되긴 되겠죠. 그래서 솔직히 나중에 그거 할, 할 그게 없어. 시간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기 먹고님 어서오세요. 음. 그리고 저기 아까 희수님 말한 거 농담처럼 제가 받아치긴 했는데 타로를 특별히 살 필요는 없습니다. 뭐 하나로 쭉 가세요. 가도 돼. 좀 근데 저처럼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너무 더러워졌어. 이게 상담하러 들고 나가면 너무 민망해. 막 그러면은 이제 바꿔야지. <laughs> 그럴 때는 좀 같은 덱이라도 이제 한번 바꿔주는 건 필요하죠. 근데 그렇다고 얘를 버리진 않거든요. 저는 잘 보관하고 있죠, 집에. 한 십 년 된, 십오 년 된 카드가 있죠. 이렇게 때가 막 꼬지지한 거.